자, 일단은 파일에 불러오기, 여기 저는 문서에 어, 본인 이름 한글 폴더로 만들었었으니까 여기로 갈게요. 유에스비에 있으신 분들은 유에스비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세요. 자, 쓱싹 한글 이천십사에 있는 산행 코스가 구강 폴더에 있대요. 그래서 구강 폴더로 가서 산행 코스를 열어주세요. 자, 대봉산악회 정기산행 안내문에서 이런 안내문이 있습니다.
산악회원 모집 들어가라고요? 산악회원 모집?
음, 아니요. 산행 코스라는 파일이에요.
산행 코스?
네.
정기 산행 코스 산행 안내문?
음, 못 찾으셨어요? 파일에 불러오기.
네.
일단은 문서에 저는 본인 이름 폴더 여기로 들어갔는데 쓱싹 한글 이천십사로 가서 따닥, 그 다음에 구강 폴더니까 구강 폴더를 따닥, 산행 코스 여기 보이죠?
본인 이름 폴더 가서 아, 쓱싹
완성 말고요.
네.
밑에 거 따닥, 이렇게 부른 거예요. 실제 이 내용은 그냥 입력만 한 내용이라서요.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이 밑에다가 간단히 말하면 약도 또는 가는 길 이런 걸 좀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구강 폴더에 있는 월출산 파일을 선택하고 넣기를 하래요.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그림을 넣어야 되니까 입력에 가보시면 그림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입력 탭에 그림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그림 넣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구강 폴더에 있는 그럼 문서에 저는 이제 본인 이름 폴더 한글 폴더 있었죠? 어, 여기 있다. 있어요. 한글. 쓱싹 한글 이천십사에 있는 여기서 구강 폴더로 가서 여기서 월출산을 넣기 해서 열어와 주시면 월출산을 넣을 수가 있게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화면에 플러스 표시가 이렇게 커서가 바뀌어 보일 텐데 마우스 왼쪽을, 어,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끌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사진이 들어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거기 사진에 와서 어디로, 그림에 와서 어디로 가, 찾는 위치가 어디, 어디예요?
일단은 입력의 그림을 누르셨을 때요.
네, 네.
경로는 아까 문서 찾은 경로랑 같아요. 라이브러리의 문서에 보시면은 아까 본인 이름 한글 폴더 만들었었던 거 있었잖아요. 아니면 유에스비에 저장하시면 유에스비로 가야죠.
자, 여기 슥싹 한글 이천십사로 따닥. 여기 구강 폴더로 가서 따닥. 그러면 가야산, 마이산, 월출산 이런 식으로 그림 약도들이 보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넣을 거는 월출산이니까 이 월출산을 선택하시고 넣기. 그 다음 마우스 왼쪽 버튼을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대각선으로 끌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림의 크기는 요 가장자리에 요 까만색, 아, 까만색이 아니라 여기 지금 보면은 파란색 선, 요 점 보이죠? 이 사각형을 조절해 주시면 그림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사각형 위에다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두 방향 화살표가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크기 조절할 때 쓰는 화살표예요. 그래서 크기를 내가 원하는 만큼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어, 그림이 선택이 돼 있는 상태로 이 그림을 글자처럼 취급을 시켜볼게요. 그러면 그림이 선택돼 있을 때 여기 그림 탭에 보시면 음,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그죠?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서 갈게요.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 보면 글자처럼 취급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클릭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얘가 이제 글자로 취급이 돼서 내가 이 그림을 선택해서 뭐 가운데 놓겠다 또는 왼쪽에 놓겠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색을 선택을 한 다음에 색상 팔레트에서 여기 검정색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림에 테두리에 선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테두리까지 성공하셨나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화살표를 그릴 건데요. 육십구 페이지 스텝 투 도형 삽입하기예요. 선을 그려넣기 위해서 입력 탭에 눌러볼게요. 여기 개체 모음에 여기 직선이 있습니다. 자, 직선을 누르시고 여기 밑에 보니까 경포대 탐방지원센터 여기서부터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서 끌어서 이렇게 경포대 삼거리까지로 이렇게 놔주시면은 직선이 하나 그려질 거예요.
음, 얘는 사실 막 쭉 그려서 복사를 하고 여기서 개체 속성을 바꿨는데요. 우리 그러지 말고 이 선을 지금 그렸으면 이 선을 두께를 조금 주고 화살표를 만들어서 어, 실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세요. 이런 의미로 보여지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선을 혹시 그리셨나요? 아니에요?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점이 있어요. 이게 이제 방향점이나 크기 이제 조절하기 위한 뭐 더 길게 할지 짧게 할지 이런 거 조절하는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선이 선택이 돼 있을 때는 여기 도형 탭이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그쵸? 여기서 얘가 선색, 얘가 선 스타일이에요. 자, 한번 맞춰볼게요. 나는 선을 빨간색으로 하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도형 스타일이 보일 때 여기서 색깔을 빨간색을 고르면 돼요. 혹시 빨간색이 안 보이면 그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오피스로 가면 빨간색 쉽게 찾으실 겁니다. 근데 선이 얇잖아요. 그럼 두껍게 하겠다. 그럼 이제 선 스타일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선 굵기를 좀 두껍게 한 이 밀리미터 줄까요? 아, 이 밀리미터 너무 두껍네. 한 일 밀리미터로 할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라 라고 하려면 화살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선 스타일에서 화살표 모양. 자, 이쪽에 보시면 얘가 시작점, 얘가 끝점이에요. 우리 이렇게 끌었죠? 그럼 시작점은 표시가 안 돼 있고 끝점에 화살표가 있는 모양. 요걸로 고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가세요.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선 스타일에서 그 화살표가 어디가 있어요? 선 스타일에서?
선 스타일에서 눌러보시면 화살표 모양이라고 있어요.
아, 아.
여기서 모양을 고른 건데 이게 아까 마우스를 끌었을 때 제가 아래에서 위로 끌었죠? 그럼 아래쪽이 여기 시작 부분, 그리고 요 위쪽이 끝부분. 그래서 지금 요 모양을 고른 거예요. 여기서 요 화살표를 그렸잖아요. 그럼 또 그리고 또 그리고 할 거 없이 얘를 가지고 복사를 하려고요. 그러면 컨트롤을 누르면서 여기 화살표에 플러스 나올 때 끌고 이렇게 옮겨주시면 얘가 이렇게 이동이 되고, 요 끝에 점에 가셔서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만들어주시면, 네. 아, 이거 끌을 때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어졌어요.
찍고 얘를 끌어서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서 방향을 이렇게 틀어주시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이렇게 표시하기가 좀 쉬워요. 일일이 그려서 서식을 주셔도 되지만 이미 도형에 서식을 줬으니까 그걸 복사하는 게 좀 더 빠르겠죠?
지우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라고요?
지우려면 클릭!
아니, 컨트롤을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고 delete. 선택을 먼저 하세요. 요거 복사하실 거면 복사하실 화살표를 찍어요. 저 위아래 이렇게 점 생겼죠? 이거 잘 찍힌 거예요. 자, 이때 컨트롤 누르면서 끌어서 이렇게 복사를 하는 거예요.
지우는
delete를 눌러볼까요? 이렇게 끌어서 위치 바꾸고. 자, 화살표를 지우실 때는 화살표를 찍어요. 그리고 delete를 눌러요. 네, 됐어요. 자, 여기다가 아까 요렇게 갈 건데 중간중간에 화살표가 나오는 게 싫어서 한 번에 이어지는 어떤 모양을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안 돼.
자유, 아, 죄송해요. 다각형이라는 애가 있어요. 요거를 찍고 클릭, 클릭해서 가는 경로를 요렇게 그려주세요. 어, 요렇게 가네요. 그죠?
다각형이요?
그러고, 예, 다각형.
어디에
다 되면 따닥.
다각형이 어디?
다각형은요, 요거 요런 모양으로 돼 있어요. 요게 다각형인데 잘 안 보이실까봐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음, 요거예요.
이게 어디?
요거 다각형이라고 해요. 요런 모양 찾아보세요.
다각형이 어디? 없어, 어디 없어?
이게 왜 안 나오냐면 지금 입력에서 보실 거예요. 입력에 뭔가를 넣는 거니까 입력 메뉴 있어요. 자, 다각형을 고르셨나요? 자, 그러면 요걸 선택하시고 영역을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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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다 되셨으면 이에스씨 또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도형이 그려질 때 시작점은 여기고 끝점이 여기잖아요. 그런 도형을 개곡선이라고 해요. 시작점과 끝점이 만나지 않는 도형인데, 그럴 때 시작점과 끝점을 이 도형은 이어주고 싶어 하다 보니까 그 영역을 그냥 색깔로 채워버려요. 그게 하필 흰색이다 보니 지워진 것처럼 보인 거예요. 이제 계속 고쳐볼게요. 자, 아까 요거 그린 도형이 선택이 돼 있어야 돼요. 잠깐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얘가, 얘가 지금 선색, 선색을 빨간색, 그 다음 요 밑에가 채우기색인데 채우기색을 색 없음을 주세요. 그리고 선 스타일은 선 굵기를 한 영 점 일오 정도 좀 두껍게 해볼게요. 아, 일 점 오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서 화살표 모양은 끝에 부분에 화살표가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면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된다. 이렇게 표시가 이쁘게 나오죠? 우리 이거 언제 쓸까요? 약도 만들 때. 자, 이 밑에 혹시 여기 크롬 브라우저나 아니면 엣지 브라우저 보이시죠? 요 동그란 요 버튼, 요 인터넷 브라우저 익스플로러나 요런 버튼을 일단 클릭해서 열어주세요.
그럼 인터넷이 나와요. 자, 네이버로 갈 건데 지금 여기 네이버가 안 보이면 여기 검색창에다 네이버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네이버 하고 엔터. 그럼 여기 네이버를 누르시면은 네이버 창으로 들어와졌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지도를 보고 싶을 때는요. 이 밑에 보시면 사전, 뉴스, 증권, 부동산, 지도. 여기 지도라는 곳이 있어요. 요거 한 번만 눌러볼까요? 그러면 지도를 검색할 수 있게 이렇게 창이 떠요. 싶은 곳은 어디냐면요. 저희 회사, 저희 학원, 학원을 찾고 싶어요. 자, 여기다 좀 적을게요. 한일컴퓨터 학원 하고 엔터. 그러면 한일컴퓨터 학원이 찾아졌어요. 자, 여기 지도까지 들어왔죠? 자, 여기에서 어, 우리가 캡처라는 기능을 좀 익혀볼 건데요. 캡처는 원래 여기 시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윈도우즈의 캡처 도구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 기능을 우리가 눌러서 하기에는 캡처 및 스케치 이런 걸 눌러서 들어가긴 조금 힘드니까 단축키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단축키는 윈도우 키 있죠? 컨트롤과 Alt 사이에 있는 윈도우 버튼, 이 윈도우 버튼하고 Shift 버튼하고 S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캡처를 할 수 있게 창이 뜹니다. 윈도우 버튼과 Shift 버튼과 그리고 S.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나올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서 끌어서 영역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글을 눌러서 아까 빈문서 하나 열어놓으신 분은 이 빈문서에도 해다, 해도 되실 것 같고 산행코스 하실 분은 거기다 해도 돼요. 상관은 없으니까. 저는 그냥 빈문서에다 할게요. 빈문서를 이렇게 눌렀어요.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그러면 아까 캡처 뜬 그 약도가 가져와졌죠? 자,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걸 표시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까 여기 입력에서 다각형, 그리고 일 번 출구서부터 클릭, 클릭, 클릭 하고 이에스씨.
그 다음 얘를 색깔을 빨간색, 그 다음 여기서 선 없음, 선 스타일의 굵기 설정하고 화살표 모양을 주면은 끝. 요거 하려는 거예요. 자, 일단 요렇게 그림을 아까 캡처를 했으니까 컨트롤 V로 붙여주세요. 붙여졌을까요? 그림 요렇게 약도가 가져와졌나요? 자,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요렇게 아까 화살표를 그리셨을 거예요. 어, 다각형으로 클릭, 클릭, 클릭해서 그려주셨었고 이에스씨 요렇게 누른 다음에 도형이 요렇게 그려졌을 때 도형을 선택하고 색깔을 내가 채우고 싶은 색깔, 그리고 여기 채우기는 색 없음을 주시고 선 스타일의 굵기를 내가 원하는 굵기로 설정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살표 모양은 여기가 시작점, 여기가 끝점이니까 해당하는 모양을 고르셨을 거예요. 근데 요렇게만 표시하면 사람들이 알아봐 줄까요? 여기가 삼십 분이 걸릴지 십 분이 걸릴지 오 분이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메모를 좀 적어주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자, 글을 적을 때는 여기 글 상자가 있어요. 여기 가로 글 상자 혹시 보이세요? 물론 책에는 조금 더 안 나와 있는 <laughs> 부분이긴 한데 어차피 어렵지는 않으니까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여기 글 상자를 눌러서 여기 글 상자 그리고자 하는 위치에 끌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적으면 돼요. 약 십 분이라고요? <laughs> 칠 분에 저는 칠 분 적을게요. <laughs> 그냥. 요걸 적고 얘가 너무 작으면은 클릭하시면 가의 크기 조절 상자가 나오니까 이렇게 조절해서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거기 커서가 안, 안 되는데.
색깔을 이쁘게 하시려면 채우기에서 색깔 넣으셔도 되고요. 글씨체는 여기서 바꿀 수 있죠? 마음에 드는 글씨체로 예쁘게 꾸며줘 보세요. 자, 요렇게 하면 누가 봐도 아, 칠 분 정도 걸리는구나. 네, 대원여고 맞은편 큰 길가에 있네. 요런 것들 우리가 볼 수 있죠? 오래간만에 한번 저장해보죠. 자, 파일에서 저장하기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되겠죠. 아, 혹시 한 개만 더 하고 저장하면 안 될까요? <laughs> 별건 아닌데 어, 우리가 얘를 좀 여기로 옮기고 싶다든지 조금 작게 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근데 얘를 작게 하려고 얘를 선택하고 줄이면요. 다 같이 줄여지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다 분해가 돼 있어요. 그쵸? 따로따로 그렸으니까.
그래서 요것만 하나로 묶어서 예, 더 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요거 지금 약도 선택했죠. 다중 선택은 Shift예요. Shift 누르면서 여기 화살표도 찍고 여기 글상자도 찍고 이렇게 찍으면 여러 개의 도형들이 선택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 도형에 보시면 그룹 있어요. 단축키는 컨트롤 G인데 외우실 분은 누르시고 아니면 그룹에 개체 묶기로 해도 돼요. 개체 묶기를 해서 넣게 되면은 이렇게 개체가 묶여지니까 얘를 줄이더라도 또는 늘리더라도 크기가 그대로 이제 맞춰진 채로 한꺼번에 이렇게 이동이 되거나 맞출 수가 있어서 편하죠. 개체 묶기.
개체나키는 뭘 눌러요?
이게 하나하나가 개체예요. 요 사각형, 여기 있는 화살표, 그리고 여기 있는 그림. 얘네를 개체라고 하는데 이 개체를 하나로 묶어서 같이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룹의 개체 풀기라면은 얘가 다시 풀려져요. 그래서 위치를 뭐 옮기고 싶다든지 색깔을 뭐 바꾸고 싶다든지 뭔가의 변화를 줄 때는 이렇게 풀고 하시면 되고, 나중에는 이렇게 Shift를 누르면서 선택을 해서 그룹의 개체 묶기를 해버리면 이게 이제 하나로 묶어지니까 이동할 때도 훨씬 쉽게 이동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간단하게 간이식 전단지 같은 걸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뭐 우리 업무 내용들 쭉 적고 밑에 어디로 찾아오셔라 이걸 넣어야 되잖아요. 요양보호사 그, 어, 뭐 재가복지센터 이런 데서는 그런 거 하실 때 간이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개체는 그룹에서 개체 풀기 하면 다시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풀게 되면은 얘를 움직일 때 따로따로 다 움직여질 거예요. 불편하겠죠? 자, 개체를 한번 다시 묶어볼 건데 그림을 찍고 이번엔 Shift를 누르면서 요 화살표를 찍고 그 다음 요 글상자도 한번 더 찍어요. 이렇게 개체들을 선택을 합니다. <coughs> 그러면 여기 도형 상자가 뜨는데요. 여기서 그룹에 개체 묶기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묶어져서 움직여지죠?
개체 묶기를 해서 어떻게? 개체에서
개체 묶기 하면은 끝나요. 예, 그럼 이제 내가 이동하려면 이동하고 크기 조절하려면 크기 조절하고, 예, 요거는 이제 예, 편하신 대로 활용하시면 돼요. 이게 하나의 개체로 바뀌는 거니까.
맞는 거
개체 묶기를 실행.
하기는 했는데 맞는지 어쩐지.
<laughs>